안녕하세요. 네잎클로버TV입니다. 반가워요. 제가 어제 만든 딸기우유 액점을 오늘 하루 지난 모습을 소개하려고 왔어요. 자, 네. 이게 폭포가 되긴 되는데요. 이렇게 꺼내보니까 이 정도도 안 될 만큼 딱 쫄깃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넣어서 조금 녹였어요. 그러니까 어제처럼 더 좋은 액괴가 됐고, 어제는 이렇게 하면 손에 거의 묻었었는데 지금은 아예 안 묻어요. 꾹꾹 눌러도 이렇게 천천히 만져도 네, 안 묻죠. 제가 어제 한쪽 손이 다쳐서 네, 랩을 못했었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랩을 해볼게요. 우와, 랩이 화면엔 다 안 잡히지만 진짜 잘 되는 거 보이시죠? 바풍은 <laughs> 제가 못한답니다. 불행하게도. 제가 요즘 바풍을 배우고 있어요. 바풍 열심히 연습해서 바풍을 꼭 보여드릴게요. 랩 진짜 잘 돼요. 네, 그래서 좀 아쉬울까봐 빨풍을 해볼게요. 이렇게 넣어서 딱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꼭 막아서 제가요, 빨풍할 때 한번 세게 불고 약하게 불어야 되는데 저는 아직 그런 힘 조절, 바람 조절이 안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셨죠? 진짜 예쁘게 된 거. 이 액괴는 정말 사랑스러워요. 랩 하나 잘 되지요. 구멍 났네. 네, 랩 잘 되지요. 저는 못하지만 바풍 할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잘하지요. 그리고 빨풍도 저도 못하는 편인데 이 액괴는 짱 잘 돼요. 빨대 여기에 조금 묻는 것 빼고는 좋아요. 그리고 몰드도 잘 되고 늘어나기도 잘 늘어나고 단면도 이렇게 예뻐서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 액괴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해요. 이 만드는 방법은 영상 밑에 더보기에 넣어 놓을 테니 보고 만들어 보시고 댓글로 후기 적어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바이바이.